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공개! 커피 속 밤하늘 데모 버전입니다. 아직 본편은 아닌데 그럼에도 음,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할까요? 커피 속 밤하늘 시작합니다. 아, 귀여워.
어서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 여기 더빙이 떼더라, 진짜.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네루아이?
조금 당황스러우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건 양이 목소리인데?
생전 처음 보는 꼬마가 자기를 기다렸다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겠죠.
아, 귀여워라.
정확히 말하자면 나는 모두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당신뿐만 아니라 모두를. 간략하게 질문 몇 개만 할게요. 들어주실래요?
당연하지. 한 질문 백 개 정도 하면서 나랑 오랫동안 기억 얘기 좀 해보자, 우리. 응. 나 그냥 여기 있어도 돼요?
그래요. 흔쾌해서 좋네요.
응. 야, 어디 뭐, 뭐니, 커피라도 한잔 할 수 없니? 어, 오래 있어도 될 것 같아, 여기에 나.
시간이란 존재가 무섭다고 생각해요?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음, 시간? 어느 쪽을 더 많이 생각하냐면 아름답다? 배경도 이쁘다. 캐릭터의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시간은 사람을 발전시키죠. 더욱 성숙하게, 더욱 현명하게, 더욱 능력 있게. 실제로 시간이 흘러 인류는 지금처럼 찬란한 현대문명을 일으킬 수 있었으니까요.
귀여워.
그럼 운명에 대해서는 잔혹하다고 생각하나요? 신비하다고 생각하나요?
나는 이 방송에서 여러분들이랑 만나는 것 자체를 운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비하다 쪽에 가깝죠? 이 만남 자체가 신기하니까.
신비하죠. 운명이라는 건 누구 말로는 자신이 개척하는 거라고 하고 누구 말로는 거부할 수 없는 큰 흐름이라고 하지만 정작 정답은 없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사건들이 일어났음에도 그 대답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까지의 질문들이 다 사람 따라 대답이 다를 수밖에 없죠. 지금까지 겪어온 게 다른데. 정답이 없는 질문들이긴 하지, 원래.
제가 드릴 질문은 끝났어요. 뭔가 질문이 있으신가요?
나와 함께 모험을 떠나지 않을래? 안 되겠지, 그건? 없어! <laughs> 애초에, 애초에 선택지에 없어! 한 네 번째 정도에 나와 함께 모험을 떠나지 않을래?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어. 음, 안타깝군. 함께 모험을 떠나는 것은 무리인가 봐요. 음, 참 아쉽구만. 다 물어볼 수 있을까? 일단 너는 누구야, 그럼?
운명과 시간에 내달리는 존재들을 관찰하고 지켜주는 사람이랍니다.
사 번, 나랑 계약할래? <laughs> 어, 나랑 계약할래? 그리고 함께 모험을 떠나자. 막 이러면서. <laughs> 아, 운명이라는 시간을 내달리는 존재들을 관찰하고 지켜주는. 그럼 날 여길 부른 이유는 관찰하기 위해서는 아닐 거고 지켜주기 위해서 날 부른 건가, 그럼? 여긴 어디야?
이곳은 수많은 시간의 톱니바퀴 속 사이, 저와 당신 둘만 있는 고요한 공간이에요.
수많은 시간의 톱니바퀴 속 사이 둘만 있는 공간. 좋아. 난 여기서 그냥 죽치고 있도록 하겠다. 응, 여기서 나가면 못 만날 것 같아. 수많은 시간의 톱니바퀴 속 사이에서 만났다는 건 내가 얘를 만나러 가기 힘들 거 아니야. 그러면 난 여기 있을래. <laughs> 나 여기 있을래, 그냥. 나는 누구야?
글쎄요. 하지만 당신은 분명 좋은 사람일 거예요. 저를 찾아왔다는 시점부터 그럴 만한 여유가 있다는 사람이 되니까.
여유가 있다?
짧게 끝낸다고 했는데 좀 길어졌네요. 자, 이제 돌아가셔야 해요.
싫어요. 우리 한 질문 오십 개만 더 합시다. 그래, 백 개는 좀 많았구나. 음, 오십 개만 더 합시다. 음, 저, 좀만 더 여기 있다 가면 안 됩니까?
네, 돌아가셔야죠.
왜?
당신은 당신이 맡은 일을 해야 하니까요.
내 일은 너랑 대화를 하는 것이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이 뭐냐고요?
너랑 있는 거.
뭘 것 같아요? 그 정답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게 정답인가 보다. 여러분, 여기에 죽치고 한 1시간 있는 게 우리에겐 정답인 거야. 음. <laughs> 아, 야, 진상 손님도 이런 진상 손님이 없어. <laughs> 불러놨더니 안 간대. <laughs> 안 간대. 김유리님 어서오세요. 정답이군요. 그렇지. 그 정답을 금방 아실 수 있다면 우리가 주구장창 말했던 바로 그거라는 거잖아.
걱정 말아요. 가까운 시일 내에 우리는 다시 보게 될 테니까.
좋았어. 그러면 나 지금 스케줄표 폈거든? 몇 월 며칠 몇 시부터 되는지 나에게 말해줘. 음. 그러면은 내가 스케줄표에다가 써놓고, 어, 다시 올게. 음. 난 정확한 날짜를 원한다.
또 보게 된다면 윙크라도 한번 해줄까요? <laughs>
좋았어. 여러분 이거 캡처. 음, 증거물. 약속했다. 음, 이키로님 어서오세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요. 또 봐요.
<laughs> 다시 볼 수 있으니 어서 나가래잖아요. <laughs> 아니, 이 약속을 제대로 정해놔야지 보기 편하지. 아, 갔다. 일 번밖에 없구만. 그래서 엄청 큰일이었다니까요. 종이들이 무슨 눈덩이들 마냥 막 내려가지고. 어? 종이들이? <laughs> 그래도 잘 정리되었으니 잘 된 거 아닌가요? 그렇죠 뭐. 상사한테 엄청 까이긴 했지만. 서류가 비틀 팔랑팔랑 날라갔 그런 그런 건가? 오늘도 포장은 카페모카로 해드릴까요? 네. 보스씨의 커피는 특별하다니까요. 뭔가 감정이 들어간 것 같달까? 본디 무언가를 만들 때는 감정이 섞인다고 하더, 하더 음, 본디 무언가를 만들 때는 감정이 섞인다고 하더군요. 자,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마지막 손님이 떠나고 카페는 다시 잔잔한 기타 음악만이 감돌 뿐이었다. 기계의 벽에 걸린 시계를 바라보니 시간은. 근데 여기 되게 카페가 조그맣다. 음.
저기다가 노트북 올려놓고 지내면 되게 좋겠다. 오후 열한 시. 날짜는 시월 이십오일. 어? 생각보다 늦게까지 하네, 이 카페는. 슬슬 퇴근할까? 여기는 골목에 있는 작은 카페. 영업시간은 열두 시부터... 아, 오래 하네? 진짜? 열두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아, 근데 좀 늦게 여는구나, 대신. 어. 물론, 늦게까지 있고 싶어하는 손님이 있다면 곁에 있어주긴 하지만. 아, 이런 카페가 내 집 근처에 있으면 정말 좋은데. 어? 어? 응? 순간 내 눈앞에 무언가가 지나갔다. 에? 와, 너무 이쁘다. <laughs> 검은 마녀 복장에 여기저기 매달려 있는 사슬들. 허리춤에 자물쇠, 흩날리는 흑발의 머리카락. 뭔가를 찾고 있는 듯 선명하게 뜬 흑빛 눈동자. 잠깐, 시월이면... 아, 이거 할로윈 코스튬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겠는데? 예쁜 사람이네. 에, 나, 나 방금 뭐라고? 이쁘다고 했어. 정상적인 반응이야. 왜? 본능적으로 그런 말이 입 밖으로 튀어나왔다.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그래, 그 사람은 분명 마녀 모자를 쓰고 있었다. 마녀 모자 코스프레? 행사하나? 이 시간에? 열한 시인데 오늘 할로윈? 어쩌면 <laughs> 야, 너 어쩌면 나랑 생각하는 흐름이 똑같냐? <laughs> 야, 열한 시 코스프레 행사 이거는 내가 머릿속으로 지나가고 나름 자르고 할로윈만 얘기했더니 얘가 다 말해버리네? 이럴 거였으면 나도 아까 말할 걸 그랬다. 마녀처럼 옷을 입은 사람은 카페 옆쪽 골목으로 사라졌다. 오... 그리고 나는 뭐에 홀린 듯 그 사람을 따라가야 한다는 충동감에 휩싸여 급히 가게의 문을 닫고 골목길로 그 사람을 따라갔다. 오. 어, 세이브. 어?
Huh?
어머나! 아, 사슬이 이렇게 허리춤에 이렇게 뭐라 그러지? 뭐라 그럴까? 헐렁하게 이렇게 둘러져 있구나.
어, 눈 마주쳤다.
넌 분명
마인즈. 나 알아요, 근데? 묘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나에게 두 걸음 정도 걸어오는 마녀씨. 어, 저, 저기... 아, 아, 아나요, 나를? 야, 주인공 잘 기억해봐. 뭔가 잊어버릴 수 없을 것 같은데 이분을 만나면 너무 아름다워서. 너 어떻게 잊어버렸니? 한참 동안, 음, 한참 동안 나를 바라보다가 하, 하고 한숨을 쉬며 마녀씨는 뒤로 물러났다.
뭐 살아있었네. 왜 따라온 거야?
사, 살아있어. 나 죽어야 해? 응? 뭐, 뭐지? 살아있었다? 급작스럽게 왜 따라, 왜 따라왔는지 물으며 약간 미간을 찌푸리는 마녀씨. 어, 어떻게 해야 하나. 그냥 솔직하게 말해. 당신을 보고 와 아름답다 생각하고 홀린 듯 따라왔더니 당신이 저를 봤습니다. 어우, 심플하네. 그, 그, 순간 모습을 배웠는데 뭔가 엄청 예쁘시다고 생각해서 그, 이름이나 좀 알 수 있을까 했달까요? 야, 주인공! 자신감을 가져! 왜 자신감이, 왜 뒤로 갈수록 가신, 자신감이 뚝뚝 떨어져, 왜? 망했군. 완전히 이상한 사람 취급당한 것 같은데.
예쁘? 뭐 그런 이유인 건가? 좋아. 어이없는 이유긴 하지만 솔직한 점에서 마음에 들었어.
아우, 목소리 멋있다. 뭔가 약간 쿨해 보이는 마녀씨랑 굉장히, 굉장히 잘 어울린다. 음. 생각보다 괜찮은 반응. 휴.
솔직히 털어놓은 대가로 이름 정도야 알려주지.
오. 마녀씨는 모자를 살짝 고쳤으며 피식하고 웃으며 말했다. 마녀 어서와.
내 이름은 마인즈, 마인즈 엘 블레디. 그냥 마인즈라고 해.
마인즈 엘 블러디. 호.
마인즈라. 예쁜 이름이네요. 아, 제 이름은 포스트. 피 오 에스 티에서 포스트라고 해요.
뭐야, 우체부인 거냐?
생각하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그래도 어 넘겼는데 <laughs> 네가 말하냐? 서, 설마 그거 농담하신 거예요? 농담이라기보단 진심으로 궁금해하는 거 아니야?
난 항상 진심이다만.
음, 그럴 것 같았어. 아, 맙소사. 어, <clears throat> 어, 저는 우체부가 아니라 바리스타를 하고 있어요.
발리스타?
아니, 바리스타, 바리스타. 그, 그건 공성병기 이름 아니에요? 아, 아, 발리스타가 아니라 바리스타요. 커피를 예쁘고 맛있게 타주는 사람이에요.
커피?
응? 설마 커피를 모르시는 건가? 야, 흐름이다. 저기 저희 카페 가서 그 커피라는 것을 한번 드셔보시지 않으실래요? 라고 하는 거 어때? 어, 어, 집중력을 증가시켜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휴식을 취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음료 같은 거라고 해야 할까요? 바이, 커피의 효능.
아, 각성제?
음, 뭐 커피를 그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긴 한데 달라요! 너무나도 담담하게 커피를 각성제로 만들어버린 마인즈씨. <laughs> 아니, 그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긴 한데 내가 설명한 거랑 그건 달라! 어, 각성제라면 각성제인가? 마, 마인즈 씨는 직업이 뭔가요?
보시다시피 마녀다만.
응, 그건 예상했어. 에, 네?
마녀라고.
에, 어, 네?
마녀.
뭔가 한 번 더, 네, 뭐라고요? 라고 하면 맞을 것 같다. <laughs> 점점 말해주는 게 짜증나는 것 같아.
뭐, 뭐라고요?
마녀라고 한 대 맞을래?
와, <laughs> 예언했다. <laughs> 아니, 와, 예언했다. <laughs> 아, 뭐지? 아니요, 아니요, 맞을 생각은 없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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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그, 그, 마, 마녀시라고요?
하, 나 참. 에인시스 칠 인의 마녀 중 하나인 밤의 마녀다.
에인시스 칠 인의 마녀? 아, 그렇군요. 이해했어요. 아마 마녀가 원하는 대로의 이해는 절대 아닐 것 같다. 이 흐름 어째?
뭐야, 그렇게 허무하게 납득해버리는 거냐?
아, 아닌가? 진짜로 납득했나? 밤에 마녀 복장을 하고 걸어다시, 음, 걸어 다니시는 것도 그렇고, 뭔가 사람 마음을 꿰뚫어 보는 것도 그렇고, 애초에 저런 복장을 서슴없이 하신다는 것도 근거라면 근거인가? 여러모로 그렇겠다 하고 납득할 순 있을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간단하게 납득했네? 무엇보다도 마인즈 씨가 본인은 항상 진심이라고 하셨으니까 딱히 거짓말 같진 않아요.
어벙한 남자로구만. 그 말이 거짓일지도 모르는데.
근데 이 마녀 뒤에 밤하늘과 너무 잘 어울린다. <laughs> 물론 그럴 수도 있겠네요. 순간 마인즈 씨의 표정이 조금 느슨해진 것 같다. 처음에는 날카로운 분위기였다면 지금은 좀 풀어진 표정이라고 해야 할까. 뭐지? 경계하고 있던 검은 고양이가 조금 내 쪽을 바라보기 시작한 그런 느낌일까?
어벙한 이 녀석에게 충고 하나 해주지.
응? 충고? 에, 충고?
최대한 이 도시에서 빨리, 그리고 멀리 떠나. 갈 수 있는 곳 끝까지.
응? 아니, 아무리 그래도 마이 카페가 있는데 떠나면은 저기 딴 데 가서 카페 열 자금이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 그건 갑자기 왜요? 이진님 어서오세요.
좀 복잡해. 아무튼 다치기 싫으면 멀리 떠나는 게 좋아. 적어도 일주일 안에.
근데 일주일 안에 여기서 떠나버리면은 게임 끝이잖아요. 어, 안 돼요. 못 가요. 그럼 이 뒷내용을 모르잖아, 내가. 어, 마인즈 씨는요? 마인즈 씨도 떠나는 건가요?
나는 못 떠나. 싸울 수 있는 사람을 찾는데 아무래도 넌 싸우진 못할 것 같으니까.
아, 근데 나는 여기에서 이 스토리를 모두 볼 의무랄까. 아무튼 보고 싶기 때문에요. 난 못 떠납니다. 못 가요. 라고 말하면 나 되게 이상한 사람 취급받겠지? 저 스토리 속에서 이 말을 해버리면. 난 당신의 스토리를 봐야 한다고요! 이렇게 말해버리면은 어우. 싸울 수 있는 사람을 찾는다. 그리고 지금 하는 건 대피 작업?
어쨌든 최대한 빨리 떠나. 알았지? 잠시였지만 만나서 즐거웠다.
마인즈 씨, 마인즈 씨. 아마 나중에 또 우리 볼 것 같아요.
나 안 떠날 것 같거든요? <laughs> 일단 내가 못 떠나요. 아, 갔다. 어, 우와, 날아갔다. 정말 마녀이긴 한가 보네. 어, 마녀, 밤의 마녀, 마인즈 블러디씨. 싸울 사람을 찾고 있고, 싸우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피를 권고한다라. 그럼 일단 그 싸움으로 인해 카페가 무너지는 일이 없게 좀 대비를 해놓을까? 어, 세이브. 다음날 저녁. 어, 다음날이 됐네? 어?
그래서...
안녕하세요. 어, 생각보다 빨리 만났네요, 우리.